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구독, 좋아요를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신 뒤 선플을 달아주시면 포튜브의 사랑을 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포튜브입니다. 모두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게임 영상이 아닌 좀 제가 직접 네, 촬영, 그, 아니, 카메라를 저를 직접 찍는 방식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았는데, 네, 우선은 얼굴은 절대로 공개를 안 할 거고, 옛날에 제가 한번 한다는 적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, 네, 아니에요. 네, 우선 한 만 명, 뭐 오천 명 그쯤에 얼굴 공개는 할 예정이고, 네, 우선 제가 오늘 왜 이, 이 영상을 찍게 되었냐, 제가 네, 큐 앤 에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네, 우선 큐 앤 에이 참여 방법은, 아, 네, 참여라고 할 수 없죠. 질문 방법. 그냥 댓글에다가 이제 그냥 뭐 궁금하신 점, 궁금하신 점이나 왜 시작하게 되었나, 뭐 나이는 몇 살이나 몇 살이냐, 뭐 이런 거 그냥 아무거나, 네, 궁금하신 거 아무거나 물어보시면 됩니다. 또 제가 이제 공지드릴 게 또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, 제가 요즘에, 요즘에 아니죠, 이때까지 쭉 이제 모바일 게임 유튜버, 네, 유, 모바일 게임 유튜버라는 그런 걸로 이제 유튜브를 진행해 왔는데, 제가 봐도 이제 채널에 발전이 없어, 발전이. 어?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뭐 일상이나 뭐 오버워치, 뭐 배그, 롤 같은 뭐 컴퓨터 게임이나 뭐 일상 뭐 친구들이랑 뭐 밖에서 노는 뭐 브이로그 이런 것도 촬영할 수 있고, 네, 그런데 이제 그럴 이제 환경이 안 되니까 제가 못 찍은 거고, 제가 우선 이 개월 안에 컴퓨터 한 대를 살 거예요. 아마도. 지금도 컴퓨터 없이 그냥 핸드폰 엄청 안 좋은 노트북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. 네, 편집까지 하고 있어요. 아무튼 그래서 제가 뭐 이 개월 안에 방송 컴이랑 뭐 방송 장비, 아, 저 말이 끊기냐. 네, 방송 컴이랑 방송 장비까지 다 맞출 건데, 이제는 뭐 생방이나 뭐 컴퓨터 게임도 그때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일상 같은 경우는 그냥 댓글에다가 좀 추천 좀 많이 해주세요. 요즘 조회수도 되게 잘 나오고 수익도 되게 잘 나오는데 댓글이 없어. 댓글이 진짜. 댓글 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<laughs> 댓글 달면 진짜 제가 항상 기분이 좋거든요. 선플 같은 거 달리면, 뭐 악플은 기분이 안 좋지만, 네, 선플이 달리면 진짜 기분이 좋아요, 진짜. 네, 이게 이제 첫 번째 공지사항이고, 네, 두 번째 공지사항은 이제 뭐냐면은 얼굴 공개입니다. 네, 얼굴 공개는 오천, 구독자 오천이나 만 명이 되면 진행할 예정이고, 네, 뭐 문상 이벤트, 기프트카드 이벤트 이런 것도 요구하시는 또 분들이 있는데, 그거는 절대로 지금 못합니다. 저는 돈이 없어가지고.
아무튼 그건 이해해 주시고, 네, 이 정도면 다 된 것 같죠? 네, 그럼 큐 앤 에이, 뭐 질문, 그리고 선풀, 뭐 악플만 안 달아주시면 뭐 댓글은 뭐든지 달면 다 좋습니다. 네, 그럼 질문 많이 많이 해주시고, 그럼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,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.